어쩌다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입니다. 지은이 앙드레 코스톨라니, 옮긴이 김재경, 출판사는 미래의 창입니다. 그럼 책을 보겠습니다. 돈을 소유하는 것과 돈을 버는 것은 물론 다르다. 돈을 소유하는 것은 최고의 기쁨을 가져다 준다. 돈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기쁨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다. 내가 아는 어떤 사람은 시간이 날 때마다 통장을 늘어놓고 잔고를 대해본다. 또 어떤 사람은 예쁘고 비싼 물건을 얼마든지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지 않으면서 생각만 한다. 그들은 돈의 효력을 느끼면서 행복해하는 사람들이다. 또 다른 한 친구는 돈이라는 단어를 말할 때마다 지갑을 어루만지면서 인생의 모든 즐거움이 수표에 응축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체험하곤 한다. 다른 친구는 정산을 할 때마다 돈의 여유가 있으면 리비도가 샘솟는다고 한다. 돈이 얼마가 있는지 계산하는 것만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도 있다. 그들은 삶을 즐기고자 한다. 그들은 메뉴판을 들여다보지만 않고 실제로 맛있는 음식을 먹고자 한다. 만약 그런 사람들이 없다면 우리는 그런 사람을 만들어내야 할지도 모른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영영 디플레이션 속에 살아야 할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파리 주식시장에 처음 갔었던 날이 아직도 기억에 생생하다. 한 노인이 내게 와서는 이봐요 젊은이, 난 당신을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누구요? 하고 물었다. 나는 전 사실 여기 오늘 처음인데요. 회사에서 수습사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그러자 그 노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닌가. 그 회사 사장이 내 친구이니 자네에게 중요한 것을 하나 알려주리라. 자, 주변을 둘러보시오. 여기에서 중요한 건 단 한 가지뿐이라오. 주식이 바보보다 더 많은지 아니면 바보가 주식보다 더 많은지 말이요. 오늘날 나의 중요한 신조가 된 이 말은 다음과 같이 해볼 수 있다. 주가의 흐름은 무엇보다도 주식을 내놓는 매도자가 주식을 사들이는 매수자보다 더 급박감을 느끼는가 안 느끼는가에 달려있다. 만약 주식을 가진 사람이 심리적 혹은 물질적 압박감으로 주식을 내놓았는데 돈을 가진 사람은 그와 반대로 살 마음은 있으나 꼭 사야 한다는 압박감에 놓여 있지 않으면 그 주가는 떨어진다. 하지만 돈을 가진 사람이 급하게 주식을 찾고 주식을 가진 사람은 그다지 주식을 팔아야 하는 심리적 물질적 압박감에 놓여 있지 않으면 주가는 상승한다. 이 가르침을 나는 잊어본 적이 없다. 모든 것은 공급과 수요에 달려있다. 내 모든 주식 투자 이론은 여기에서 세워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나는 어느 레스토랑에 가든지 웨이터가 추천하는 메뉴는 절대 주문하지 않는다. 추천 메뉴란 결국 레스토랑이 빨리 팔아치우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증권사들이 추천하는 종목이나 투자 조언 또한 90%가 그렇다. 그들에게서 정말 쓸만한 조언을 구하기는 매우 어렵다. 그들이 해주는 조언이라는 것을 가만히 들어보면 대부분 어떤 은행이나 신디케이트의 주식을 군중에게 떠넘기기 위해 벌이는 작전 내지 홍보에 지나지 않는다. 이것을 장밋빛 분석으로 포장해서 입에서 입으로 퍼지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유수를 적당히 통제하고 주가를 조작해 비싸게 만든다. 그런 다음 대중에게 이미 오른 주식을 파는 것은 누워서 떡먹기다. 이런 식으로 매수세가 커지면서 주가는 천정부지로 솟아오른다. 그러다가 부하 내동파 투자자들이 그 주식을 모두 사고 나면 그런 장밋빛 분석이 허상이었음이 드러나게 되고 그들은 결국 파산을 면하기 어렵게 된다. 이러한 엉터리 연극이 구동독 지역에서는 지금도 매일 벌어지고 있다. 스스로 증권 전문가라고 칭하는 사람이 TV에 나타나 증권 거래에 관한 질문에 답하면서 자기가 조금 전에 산 주식을 사라고 종용한다. 이것은 노상 강도질이나 다를 바가 없다. 주식 투자를 잘 아는 사람은 이런 조작을 금방 알아볼 수 있으나 초보자나 일반인은 잘 모른다. 어떤 학생 하나가 세미나에 와서 내게 물었다. 만약 아들이 있으면 투자자를 시킬 겁니까? 나는 이렇게 대답했다. 내게 만약 아들이 있으면 우선 첫째는 음악가를 시킬 거요. 둘째 아들은 화가, 셋째는 소설가 아니면 저널리스트를 시킬 거요. 그러나 넷째는 다른 세 형제를 먹여 살리기 위해 꼭 투자자를 시키겠소. 나는 그 누구에게도 투자자가 되라고 권하지 않는다. 그렇다고 말리지도 어렵다. 누구든 한번 투자병에 걸리면 벗어나기 어렵기 때문이다. 이미 주식 투자 경험이 있는 독자라면 잘 알 것이다. 아마도 그들은 내 경험에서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을 것이며 그중 몇 명은 주식 노름꾼에서 투자자로 변하려고 할지도 모른다. 증권 거래에 대해 이해하고 어느 정도 통달하려면 사실 수업료를 지급해야 한다. 다시 말해서 투자로 돈을 번다면 그것은 고통이 따르는 돈이라는 의미이다. 먼저 고통이 있고 나서 그 다음에 돈이 오는 것이다. 무서운 전염병이 페스트처럼 투자자들이 반드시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 무슨 수단을 써서라도 잃어버린 돈을 찾고자 하는 것은 무모한 짓이다. 만약 손실을 보았으면 즉시 그것을 받아들이고 책상을 정리한 뒤 0에서 다시 시작할 각오를 해야 한다. 투자자에게 가장 어려운 것 중 하나가 증권에서 입은 손실을 현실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다. 이것은 외과 수술과 비슷하다. 뱀에게 팔을 물렸다면 독이 온몸에 퍼지기 전에 그 팔을 잘라내야 한다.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그런데도 100명 중 5명 정도만 그런 현명한 결정을 내린다. 더 용서받을 수 없는 실수는 손실을 더 부풀리는 것이다. 그 결과는 작은 이익과 큰 손실이다. 올바른 그리고 숙련된 투자자는 수익은 높이고 손실은 작게 끝내는 사람이다. 작은 생선이 좋은 생선이라는 말은 증권 거래에서 맞지 않는다. 차라리 작은 것에 집착하는 사람은 큰 것을 가질 가치가 없다는 말을 명심하라. 유대인들의 다음과 같은 속담도 새겨들을 만하다. 기왕에 돼지고기를 먹으려면 가장 기름기 많은 부위를 먹어라. 이미 증권에 투자했으면 적어도 이익을 내야 한다는 말이다. 투자는 마치 나쁜 카드로 적게 잃고 좋은 카드로 많이 벌어야 하는 포커판과 같다. 또한 매일매일 대차대조표를 만들면서 수익을 계산해도 안 된다. 네, 오늘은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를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